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동아리수다. 아, 저번에는 저희가 뭐 했죠?
신조어 테스트.
그쵸, 신조어 어, 테스트 해가지고 기억도 안 나요. 저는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네, 이번에 또 이제 우리 엄 팀장님이 아재 개그 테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 현미 씨를 위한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예요? 그렇잖아요. 뭐 나 빼고 뭐 다 아재 아닌 것처럼 예, 좋습니다.
아니요,
하여튼 너 저는 많이 안 맞출 거예요. 예. <laughs> 예?
사은품 있어요.
어, 뭐죠?
어.
오늘 사은품 있네요.
아, 아이스 블랙, 아이스 블랙. 이거 이거 밑에
네, 아이스커피.
머그컵이랑.
이미지로 띄워주실 거죠?
네.
아, 예.
네, 좋습니다. 예, 아이스 블랙. 네, 그렇죠.
여름이니까 또.
여름이니까 아이스 블랙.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해볼까요?
일 번 읽어드릴, 저 문제 읽어드릴 테니까 그냥 답을 한 번씩 써보세요.
네.
뭐 생각나시는 게 있다면
아,
아, 네.
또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리고 해야겠다.
가리고 하세요, 여러분.
아, 아, 또 이걸 가리고.
제가 봤을 때 오십 점 넘게 맞추는 사람 없을 것 같아.
오십 점?
저 지금 진짜로 하나도 모르겠어요.
저희 그냥 조용히 풀면 좀 그러니까 문제 하시죠?
네, 읽어드릴게요. 우선.
네.
자, 일 번에 싸움을 가장 좋아하는 나라는?
싸움을 가장 좋아하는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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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침묵 아니죠, 여러분? <laughs>
<laughs>
아, 첫 문제부터 모르겠는데요?
막 내전 중인 나라인가?
그래요? 아니야. 그런 거 말고 너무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요.
아재 개그잖아요.
응.
어.
싸우다.
그러면 끝 그것만 초성만 알려드릴게요.
어.
네.
네.
리을.
어?
리을?
뒤에 초성.
아, 맨 끝에?
리을.
리-
어, 끝에.
어?
리을이요?
나 틀렸는데?
리을.
나 사우디아라비아인 줄 알았는데?
리을?
아니야?
어, 그것도 마- 말
저도요.
어?
된다.
저도 사우디아라비아 썼는데?
아니야?
아닌데? <laughs>
리을?
리을이죠, 리을.
리을.
역시 난 아재가 아니네.
뭔데?
난 몰라요.
나라.
신조어도 모르고 아예 뭐 다 모르는데 이러면서.
<laughs>
아, 이분은 바른 언어.
어.
아, 뭐지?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네.
네. 진짜 모르겠네.
이 번에 늘 배고픈 나라는?
늘 배고픈 나라?
이건 또 정말 그거다.
아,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일차원적이네요. 그죠?
이거 쉽다고요?
와.
거저 드시라고 드린 문제예요, 제가.
아, 나 이거 한 개로 일 등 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여기 물음표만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진짜 단순하게.
어, 알아.
아, 이게 어느 나라,
배고파.
어?
이게 뭐, 힌트.
꼬르륵.
너무 쉬워. 이거 힌트 주지 마요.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이러면서.
뭔데?
꼬르륵.
아.
아니야?
<laughs> 맞는 것 같아.
아니, 맞는 것 같은데, 그치? <laughs>
사, 삼 번 가볼까요?
네.
자, 왕이 넘어지다를 두 글자로 줄이면?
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왕이 넘어지다?
음.
답 말해도 돼요?
어, 어,
아이고, 커피 안 사고 싶은가 봐요,
네. 알겠습니다.
아.
뭐지?
이러면서.
이거는 조금 English 쪽으로 생각을 조금 해보면.
아, 말하지 말지.
전 알 것
아.
아,
같아요.
아, 너무, 너무.
저 아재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 사 번. 석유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것도 아니야.
석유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
석유가 도착한 걸리는 시간? 석 석유가 도착한.
이게 정말 한 번만 꼬면 돼, 한 번만.
아, 이거 보, 볼까봐 못 쓰겠어요.
너무
쓰지 말아야지.
가리, 이렇게 가리고 하면 돼요.
쓰지 말아야지.
난 양심적으로 지금 안 보고 하고 있는데 서.
시사.
진정한 여기 지금 아재 클래스들은 지금 안 하고 이거.
어 무슨 아재 클 아이 시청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여기?
저는 아재 클래스가 아닙니다.
석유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
아니, 발끈하시면 안 돼요.
오 번, 오 번 가볼게요.
그럴수록 불리합니다.
자, 오 번에 소녀시대가 즐겨 타는 차는?
아 씨.
아, 뭐? J, J, J.
이게 너무 어렵게들 생각하네, 다들.
소녀시대 즐겨 차는 타?
어. 아, 저 눈빛이 간절한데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소녀시대 즐겨
네.
자, 세상에서 육 번.
차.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왕이요?
왕.
왕 이름인가?
가나나
짜와?
짜왕.
가나나 어?
어?
어? 아니.
어? 이게 무슨 아재
아,
이거 힌트, 힌트!
개그야? 넌센스 아니야 이거 넌센스?
힌트?
미치겠네 진짜.
뭐뭐 임금.
뭐뭐 임금?
임금. 음, 뭐뭐 임금.
아, 아, 너무 쉽네. 아, 아 이런 식이구나.
아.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네.
어, 근데 내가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
나 맞는 것 같아.
<laughs> 자신감 쩐다.
무슨 임금이래? <laughs>
칠 번 넘어가 볼까요?
네네.
네.
자, 칠 번. 비가 한 시간 동안 오면.
아 모르겠다.
비가 한
태양을
이거 너무
시간 동안?
피하고 싶었어.
쉽다. 아, 진짜 쉽다. 왜 이래?
여기 아재 느낌 지금 물씬.
어? 뭐야? 비가, 이게 쉽다고?
내일 모레 서른이라서 그런가
와 이게
힌트,
보다.
어려웠어?
힌트!
커피 하나씩 드릴게요, 이따가.
힌트, 힌트!
이거 힌트요?
어, 엄청난 자신감이에요.
예.
예쁘죠? 그죠? 아, 예쁜 건 아니고. 아, 내가 아닌 그거
어?
뭐지?
아닌가?
예, 예쁘지 않은데? 전혀 상관이 없는데?
뭐지? 뭐지?
<laughs> 저랬는데 하나도 못 맞추면 웃기겠다. <laughs> 현민 씨 그랬잖아.
어 나 지금 그래서 자, 어, 나 같은 캐릭터 나왔다 그래가지고 지금 자중하고 있어.
자제하고 있어.
비가 한 시간 오면?
응.
아, 내,
어!
아 이게 들었던 것 같은데.
힌트 이거 드릴게요. 그러면 다들 힌트 동의?
뭐요, 뭐, 뭐.
네.
어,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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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힌트 하나 드릴게요. 방송 프로그램 이름이에요.
아, 내, 어, 내 답도 맞는 것 같은데?
아,
방송 프로그램 이름.
어, 어디, 어, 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다큐 시사 이쪽으로. 응. 방송 프로그램 이름.
아마존의 눈물.
그게 한 시간 동안이랑 관련이 없잖아. 아, 이 정도 줬는데도 뭐 좀 그냥 포기하세요.
응.
다음으로 갈게요.
네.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아
팔 번. 고등학생이 싫어하는 나무는?
하이, 하이,
너무 쉽다 이건 정말.
이건 좀 쉽다.
응.
네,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고독, 고동나무?
이거 너무 쉽다. 졌다 졌어.
이건
미치겠네, 진짜.
저만 모르겠나요?
하이스쿨 야.
제가 좀 이따 한번 다 훑고 뭐 힌트 원하시는 문제 있으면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네.
동의하에 모두들.
아, 쉽네.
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듣고 나,
저 지금 백지예요, 백지.
아, 나 일 등 할 것 같아.
듣고 나면 알 것 같아.
<laughs>
벌써 지금 다섯 개 썼네.
진짜로?
야,
맞고 틀리고가 중요하지. 구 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자, 차를 발로 차면, 이건 진짜 여러 번 나왔다 방송에서.
발, 발로 차?
방송에서?
차를 발로
팔로 차.
차를 발로 차면 차가 어떨까요?
찌그러져요.
아프지. 뭐야?
아파요?
방송에서 나왔대.
아,
어, 방송에서 나왔었어요. 몇 번 전 이거 하는 거 들었어요.
아재 개그로 나왔어요?
힌트!
아재 개그로.
힌트!
오세득이 하는 걸로.
아, 유?
끝에가 유. 응.
차유? 아닌데? 뭐. 차, 차가 그 차죠?
차를 발로 차, 차를,
그 카, 카죠?
아, 이건가?
차를 발로 차면?
아,
야라, 야로 끝나요?
유.
아, 유.
아, 모르겠는데, 어떡해.
아파유. 아니.
아, 뭔지 알 것 같아.
넘어가 볼까요?
네네.
자, 십 번. 항상 미안해하는 연예인은? 이거 정말 졌다. 거저줬다.
진짜로?
이게 준 거예요?
응.
못 받아 먹네요, 제가.
뭔데?
아, 진짜 쉽다, 이거는.
그죠?
맞아, 이거?
아, 씨. 왜 이리 쉬워?
<laughs> 이건 이제 그럼.
아, 이게 이름하고 관련이 있는 거야. 이름하고?
응.
아, 그거 알아.
연예인 이름.
빨리, 빨리 넘어갑시다.
아, 왜 잠깐만 천천히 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힌트, 힌트.
아, 이건 진짜 주면 안 돼. 이거 너무 쉬워갖고 줄 수가
아, 그래?
이거 너무 쉬워.
없어요. 응.
이름, 가수의 이름과 관련.
너무하다, 이거.
연예인 이름.
아, 누구 있지? 뭐, 누구를 알아야지.
그니까.
아, 이거 진짜 하고 난 뒤 답 들으면 내가 한심하다 느낄걸요?
아, 그런 것도 싫은데?
넘어갑시다.
나 하나도 못 쓴 것 같은데?
자, 십일 번. 소금의 유통기한은 언제까지 일까요?
이건 뭔지 알겠다.
소금이 유통이야.
유통기한이요?
응, 소금의 유통기한은, 기간은 언제까지일까요?
이게 항상 영,
하면은 뭐, 뭐, 염.
네.
영이요?
아.
뭐뭐얌.
아, 이게 남들 아는 데서는 모르는 재주가 있네. <laughs>
네, 아까
뭐뭐염.
영으로 끝나요?
염, 뭐뭐 염.
난 몰라.
미안해요.
아, 미안해하는 연예인이 뭐지?
그니까, 나 이거, 나 이거 맞추고 싶은데?
그래, 나, 나 십 번 맞췄으니까. 십이 번 뭐예요?
십이 번 갈게요.
네.
자, 창을 찌르려고 할 때 쓰는 말은?
아.
힌트!
창을 찌르려고 할 때
얍!
쑥,
푹!
앞, 창?
창이 또 들어가요, 앞에. 응. 창 땡땡.
고창석 아니네.
창, 땡땡?
창 땡땡이요?
응.
창숙이.
여러분들 뇌가 많이 굳었네.
창창창.
어, 창창창!
뭐지?
야, 나 하나도 못 쓴 것 같아.
나 모르겠어.
자, 여러분 동의하에 힌트 필요한 거 말씀해 주세요.
십 번.
힌트 줘도 모를 것 같은데?
십 번은 너무 안 돼.
아,
일 번,
그거 진-
진짜?
일 번, 일 번.
일 번? 다들 일 번 힌트 동의하세요?
어, 네.
네.
일 번. 끝에가 리을, 리을, 이거 근데 두 글자. 끝에가 리을.
리을?
어.
그 두 글자인 나라들이
두 글자의 나라가 있어?
파리.
어휴, 많지.
파리는 도시.
나라죠?
나라.
파리는 도시.
아, 파리 도시야?
정신 차려요?
시조새님 돌아와요.
뭐지?
뭐, 리 뭐 있지?
리을.
아, 도시면 진짜 파리인데. 파이트랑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이게 영어랑 관련이 많은 것 같아.
너무 많네.
아직
부...
리을?
두 글자인 나라가.
아, 이거 마지막 글자 그냥 알려주시면 너무 쉬워요?
네.
그러면 앞에 초성.
그럼 초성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치읓.
아, <laughs>
치읓이요?
틀렸어요?
모르겠어요. 틀린 게.
난, 아, 난 알았어. 아, 뭐, 근데 십,
거저졌다. 이거 너무. <laughs>
알아요? 알아요? 치읓?
아니요, 저 지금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요.
체코.
아, 힌트 주면 너무 너무 당하네.
그러니까요.
십 번이, 십 번이.
십 번은 정말 줄 수 없어. 이거는 정말 줄 수 없어요.
이거 연예인의 장르.
아, 힌트 주지 마. 이거 이거 비동의 비동의.
비동이야? <laughs> 너무한.
이거 너무 쉬워 진짜 이건 근데.
아, 장르. 연예인이 가수야, 뭐 연기자야, 뭐야?
연기자.
연기자?
연기자예요?
응.
아니네 그냥.
항상 미안, 항상 미안해지는 연예인? 연기자?
또 다른 힌트 뭐 하나 더 드릴게요.
연기자?
연기자라고요?
연기자.
아,
가수인데 연기할 수도 있어요.
연기자. 아니야, 가수는 아닌 것 같아.
창을 찌르려고 할 때 쓰는 말이 뭐, 뭐예요?
나 완전 갔었는데.
뭐뭐 해.
네?
뭐뭐 해?
응. 창을 짱을 창을 찌르려고 할 때 쓰는 말은
아까 차,
아, 뭔지 알겠다.
어.
나, 나 이런 못.
앞에가 창이고 뒤에가 해야?
어. 창을 해.
딱 나오지 않아요?
아,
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이제.
창을 해.
딱 나, 예, 이건 네.
잠깐만, 이런, 이런, 이런 형식이란 말이야?
아, 이, 일,
창을 해.
소음이, 잠깐만, 창을 찌라고 소음이
일 번을 모르겠어요, 일 번을.
여러분 한번 정답 가볼까요?
동의하나?
채점 해보세요.
예!
네네, 해볼게요.
잠깐만요. 아, 일 번이 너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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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다, 다 쓰기 시작했어.
채점 갈까요?
늦었어, 늦었어.
왜? 아, 왜 지금? 아, 이런 식이구나라고 생각해가지고.
늦었어. 늦었어.
아니 아니 하세요. 지금 하세요.
자,
아니, 늦었어, 늦었어.
아, 사실 몰라요.
<laughs>
네. 일 번이 너무 궁금해서.
자, 일 번에 다들 뭐라 쓰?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나만 쓰고. 이거 오빠차인가?
아, 다들 열심히 하시네요.
일, 일 번에 다들 뭐라고 쓰셨어요?
저, 칠레.
맞아, 일 번 칠레.
아, 그렇네.
아, 치, 칠레.
아, 칠레.
아, 얼마 전에 우승했던. 아, 헝가리.
어, 그 다음에 이 번에 그쵸.
너무 쉽다 이거.
아, 헝가리.
삼 번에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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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 번에 그렇지, 오 일.
오일.
아,
오일.
아,
아, 영어였어 역시.
<laughs> 오일이니까.
맞아.
네, 오일.
그러면 오 번에는요?
아, 소카.
제시카.
아, 지금
아,
아,
아니잖아.
아,
이거 없는 거 지금 아니잖아.
지금 아니잖아.
아,
제시카.
즐겨 탔던 차.
나 소카.
응. 또 어, 있어 보인다. 그 다음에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아, 제시카. 최저임금.
그렇지.
아, 맞아?
최저임금.
나 이거 장난인 줄 알았어.
그 칠 번에 비가 한 시간 동안 오나요?
한비야 아니야, 한비야? 한비야
아니.
추적 육십 분.
말 되잖아.
아.
헐.
추적 육십 분.
한비야 말 되지 않아요?
아, 안 돼요.
한 시간 동안 비 오면 한비하잖아요.
안 돼. 안 돼.
추적 육십 분. 와.
아, 내 추적 육십 분은 안 보거든요. <laughs> 다큐멘터리 다 많이 보는데.
아, 그래요? 그다음에 팔 번에
진짜 비관적이다.
야자수.
야자수. 아니야?
야자 나무인데 그냥 야자수도 맞다고 할게요.
그래, 야자수.
어.
그것도 몰랐어.
구 번에
피발.
아, 이거 잠깐만. 제가 썼는데. 잠깐만. 카놀라유.
그렇지, 카놀라유.
카가 놀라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봤다.
나 휘발.
십 번.
쇼리 아니야, 쇼리? 쇼리 말 되잖아, 그죠?
십 번.
아니야.
쇼리 쇼리.
어, 몰라요, 아무도?
쇼리도 말 된다.
몰라.
지성.
아.
아,
쇼리 말 되지 않아요?
<laughs> 희철 씨, 희철 씨에다가 쇼리 말 되잖아, 지성.
아, 나 기분 나빴어, 지금. 아.
문제가 뭐였지?
항상 미안해하는 연예인은 지성.
어, 너무, 근데 너무 기분 나쁘다, 이거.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천일염.
천일염.
그렇지, 천일염.
아, 장염 아니었어요?
천일.
장염이 왜?
그냥 길, 아, 뭐 그러게 내가 왜 참.
여기 지금 비 내려요.
소금, 소금.
야, 천일염.
여기
아, 일부러 틀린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아재가 아닌가 봐.
아니 여기 지금 박해날 씨가 지금 일로 들어왔는데요.
아이고, 제일 아재인데 지금.
아니, 아니.
그니까.
자, 십이 번에
창피해.
아, 네,
참깨.
창피해.
창피해.
그렇죠.
아, 다섯 개밖에 못 맞았어.
와, 많이 맞았다.
요.
몇 개요?
저 일곱 개요.
저 여섯 개요.
저 다섯 개요.
와.
저 이거 기분 좋은 거 아니잖아.
우와, 그럼 은신 씨.
<laughs>
와, 아재, 아재 킹.
아, 아재 축하드려요. 와.
아재가 좋아하는 아이스 커피.
아이스 블랙. 아, 많이 타드시.
아,
와,
아, 나 되게 아재가 아닌가 봐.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아.
근데 이거 뭔가 일 등, 일 등 했는데 너무 기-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한 거
지금 장, 장마.
아니, 아니, 진짜 몰랐어요.
아니에요? 기분, 기분 나빠.
몇 번 몇 번 맞췄어요?
저요? 일, 이, 삼, 육, 팔, 십일, 십이요.
나 솔직히 이 번은 내가 자신 있게 써가지고 맞췄고 나머지는 다 틀렸어.
제일 꼴찌 누구예요, 그러면?
저요, 두 개.
뭐 못 맞췄어요?
저 근데 뻥 같, 뻥 같아요.
창피해하고 헝가리.
헝그, 헝가리.
아이고, 이런.
좀 뻥, 뻥 같지 않아요?
아재가 못 맞췄네요.
그러니까요.
아, 무슨 나 아재 아니에요. 얼마나 젊은인데.
아, 일부러 안 한 거 같아.
진짜 젊은이야.
아, 그래요?
어.
자꾸 이미지 관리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소리야. 나 진짜 아재 아니에요. 자, 아이스 블랙.
다음에 뭐 무슨 테스트 해볼까요?
그러게요.
여기 최, 아, 이거 나중에
<laughs>
이큐,
쓰는구나.
이큐 테스트?
이큐, 아이큐.
아, 나 그것도 꼴딱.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그런 걸 했으면 좋겠다.
네.
시사상식 테스트도 있어요.
아, 그렇지.
어, 그것도, 그거 좋다.
아, 그렇죠.
어, 어, 시사상식 테스트.
별로 안 좋아.
아, 저 안 좋아하는데.
취약한데.
상식 좋아해, 상식.
상식 테스트, 그런 거.
북한 상식해요, 그러면.
내가 상식이 없어요.
북한, 북한 인권 그쪽 단체에서 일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아, 아재 개그.
나 일 등 할지. 일 등, 일 등 못하면 어떡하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네, 은근 어렵네요.
네. 다음에 뭐 하여튼 심사숙고해가지고 우리 엄 팀장님이
또 골라오겠습니다.
아.
골라오시는 걸로 하고
이 주
알겠습니다.
오늘 에, 이 주 연속.
연속 꼴등 하셨는데.
아, 저는 원래 이런 거 되게 약해요. 예, 아재도 아니고 저는 뭐 신조어도 잘 몰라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분위기 엄청 다운됐네.
예.
자, 하여튼 뭐 오늘 아이스블랙, 아, 우리 은실 씨 정말 맛있게 타드시고요.
<laughs> 아,
아재야.
이거 찬물에도 타드시는 아, 찬물에도 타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 머그컵 있으니까 여기다 꼭 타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먹도록 인증샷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엄 팀장님한테.
네네네.
자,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동아리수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신선한 소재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